안녕하세요, 데빌입니다. 오늘 해볼 게임은 파피 플레이타임 포에버 라는 게임이고요. 자, 그러면은 여기 게임이 지금 5가지가 있는 것 같은데 저의 최애 개인 허기워기한테 가도록 하겠습니다. 허기원씨. 오, 게임 시작된다. 플레이타임. 뭐야? 나 혼자 덩그러니 이렇게 뭐 하는 거야? 뭐야 저거? 파란색 key card? 아, 여기다 쓰는구나. 자, 뭔 게임을 하려나? 응? 배터리? 오씨, 뭐야? 공격이 있다. 대충 스토리인 것 같은데 건너뜁시다 그냥. 배터리를 찾아 문을 엽니다. 아, 이런 배터리 찾아? 배터리가 여기 있나 배터리? 여기 없는데? 뭐야? 오, 떠있구나. 아, 이거 아니잖아. 어, 배터리다. 응? 뭐야? 어? 키시미시. 하나 넣었고, 또 하나가, 어? 여기 안에 있는 것 같은데? 일단 열어야 될 것 같아 이거. 좋았어. 쉽다 게임. 어, 쉽네, 쉬워. 열고. 그래픽. 어디 한번 얼마나 잘 되나 보자. 뭔가 렉이 좀 걸리는 것 같긴 한데 뭐 이 정도면 뭐 로블록스 치고는, 로블록스 치고는 괜찮은 퀄리티네. 좋아, 열렸다. 오, 이거 원작에서 나오는 전기 미션 그대로 생겼네. 자, 이거 연결하고, 뭐야, 연결하고, 연결하고, 한 바퀴 돌아서, 뭐야, 어, 됐다. 파워를 얻었습니다. 오이씨, 뭐야? 응? 이런 데는 근데 원작 게임에서 안 나온 곳이잖아. 크긴 큰데, 응? 뭔 가치가 있어? 뭐가 없어졌나?
뭐야? 뭔가 레인보우 프렌즈랑 퓨즈? 뭔가 레인보우 프렌즈 느낌 난다? 뭐야? 허기워기다. 이거 허기워기 있어? 일단은 지금 퓨즈를 찾아야 되는 것 같습니다. 퓨즈. 캐피. 허기워기? 어. 오씨, 뭐야? 우와! 허기워기. 뭐, 바로 죽어버렸다. 오, 근데 이런 것도 표현해? 부활. 다행히 부활할 수 있긴 있는데. 나 갇혔는데요? 잠깐만요. 나 어우, 나올 수 있다. 다행히 죽어도 부활이 되는 것 같아요. 이게 몇 층이야, 여기? 옷이 있고. 오, 퓨즈다. 부기봇이 가지고 있다. Thank you. 일단 허기워기가 주변에 있는지 잘 확인해야 될 것 같습니다. 퓨즈 하나 더 잡아주시고. 여기도 있던 것 같은데. 퓨즈! 저 레인보우 프렌즈처럼 이런 식으로 아이템을 먹으면서 괴물을 피하는 그런 게임인 것 같습니다. 오, 허기워기 저기 있다. 오! 좀 너 느리다 좀? 좀 멍청하다. 그리고 이걸 못 봐? 아니, 저 정도면 내가 허기워기한테 잡힌 게 창피할 정도로 느리고 멍청한데요? 여기 내려갈 수 있는 곳이 여기 있다. 오씨, 오. 느리다 보면 지속해 빨라. 빨라, 빨라, 빨라. 야, 허기워기 계속 쫓아간다. 퓨즈, 퓨즈, 퓨즈. 오! 뭐 어떻게 해야 돼? 발전기를 확인해야 된다고? 어디 있는데, 이씨. 파이프랑 연결, 뭐, 어떡하라고. 아니, 미션이 있는데 지금 허기워기 계속 쫓아오는데? 뭔가 미션을 주긴 줬는데, 허기워기가 계속 쫓아와가지고 뭐 할 수 있는 게 없어.
오이씨. 이 게임 하라는 거, 이거 하라는 거 같은데, 내가 봤을 때. 오씨, 아. 뭐 어떡하라는 거야. 저 일어날게. 다행히 부활은 되는 거, 안 되잖아. 로비에 돌아갈게요. 게임 난이도가 생각보다 있습니다. 제가 허기워기 해봤으니까 이번엔 캣냅 한번 해보겠습니다. 캣냅 플레이타임. 게임이 곧 시작된다. 이게 뭔 게임이야? 여기 어디지? 프로젝트 플레이타임인가? 약간 프로젝트 플레이타임이랑 약간 비슷한 게임인 것 같은데? 뭐 어떡하라는 거야? 뭐야? 플레이타임 CO. 뭐야, 게임 곧 시작된다고? 뭔 게임을 하는데? 프로젝트 플레이타임? 뭔가 맵이 프로젝트 플레이타임 느낌인데? 뭐야? 이거 괴물 뽑는 거야 이거? 저 괴물 뽑는 거니? 얘가 괴물이야? 얘가 괴물인 것 같습니다. 탈출. 오이씨. 이게 프로젝트 플레이타임이네 이건. 네, 그래픽이 빨간색밖에 없는 게 좀 아쉽다. 오우씨. 뭐야? 오, 캣냅이다! 우와, 야, 쫓아온다, 쫓아온다. 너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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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가. 우리 도망가. 아!
캣냅이 쫓아와버리네. 아, 좀 도와주세요. 도와주십시오. Help me. 도와주십시오. Help me. Help me. 아니, 아무도 이쪽으로 안 와. 오, 캣냅이 찾아다닌다, 일로. Help me. 오씨. Help me. 진짜 아무도 안 오네. 아, 그냥 딴 게임 하겠습니다. 자, 캣냅 일단 이건 해볼까? 이건 프로젝트 플레이타임이네, 느낌이. 자, 다음 게임 빡시부 갑시다. 빡시부. 너 어떤 게임이 있니? 씨, 되는 거 맞아? 뭐야? 빡시부. 빡시부는 어떤 게임이 있을지. 아, 뭐 지금 게임 시작하는데 로비에 돌아가. 뭐야, 그래픽이 없는데? 파란색 keycard가 필요해? 어디 있는데? Keycard가 없어. 일로 가라는 것 같은데. 오, 뭐야, 가지는구나. 이거 어둡냐? 뭐 나올 것 같다? 빡시고 나오나? 여기서 파란색 키 찾으라는 것 같은데. 저기 뭔가 있거든요? 저기로 가보겠습니다. 어? 여기까지 하면 추락하는데? 불꽃 완전 어두워져. 아니, 이쪽 길이 아닌가? 내가 버그로 여기 뚫어버린 거야, 아니면은? 뭔가 여기 통과되는 거면 뭔가 여기서 뭘 진행을 해야 되는 것 같은데 되는 게 없어.
여기 로비 가는 길이고. 파란색 keycard가 필요한데 파란 keycard가 없습니다. 아무리 찾아도 없어요. 점프하다 보면 되지 않을까? 아니, 여기 뭐 있다는 건데. 내가 아니면 저 끝에 가야 되나? 여기 어딘가 있을 벽 사이에 있나? 뭐 없는데? 끝까지 가면 이거 쭉 떨어지잖아. 아, 뭐야. 아, 망게임. 겁나 망게임입니다, 이거. 절대 하지 마십시오. 절대 하지 마, 이 게임. 자, 그럼 마지막 도그데이까지 한번 플레이해보겠습니다. 일단 내가 본 파피 게임 중에서 제일 망게임까지 아닌데 일단 망게임이야, 이 게임은. 뭐 어떻게 하라는지 모르겠어. 도그데이. 한번 도그데이를 한번 플레이해보겠습니다. 롤플레이? 일단 그래픽이 없네? 장착. 뭐야? 이거 못 들어가잖아. 오, 보라색 손. 오, 보라색 손. 나이스. 아, 뭔가 챕터 3의 기능을 뭔가 좀 넣었나 보네. 완전 챕터 3는 아닌데 뭔가 챕터 3랑 뭐 파란색 카드 랑 비슷한 느낌이네. 여기 열면 뭐 어떻게 되는 거야? 응? 어? 이거. 아, 일로 가는 거야? 잠깐만. 이씨. 생각보다 어렵다. 우차! 일로 가서 뭐 하라고? 아, 뭐 저거 찾아가지고. 아, 알겠다. 뭐야.
아이씨, 앉는 거구나. 뭐 아이템 같은 게 있나 했더니만. 자, 파란색 가져와 주시고. 야, 이 도그데이 게임은 괜찮네, 그래도. 나는 원작 게임을 잘 표현해줬어. 자, 여기 올라가서 이걸로 여기다 꽂는 거네. 오, 좋았어. 나 천재야. 천재는 아니지만. <laughs> 애초에 이런 게임인데 뭐. 그래, 이런 식으로만 하면은 해줄만 하겠어. 뭐야 이거. 여기 뭐가 있는 거지? 케이크네? 여기도 뭐 퍼즐 같은 거 해가지고 문 여는 거 같은데. 빨간색 keycard. 지금 올라가야 될 것 같거든요, 제가 봤을 때는. 뭐야? 안 되는데? 됐다. 아, 이거 해서 들어오게 한 다음에 우차, 파란색 keycard를 받는 거지. 좋아. 응? 뭔가 버려야 될 것 같다? 아이템을 더 이상 휴대할 수 없다니. 됐다. 애초에 열리는 문이었나? 파란 keycard 나 있는데? 여긴 뭐 하는 거야? 돌멩이들. 근데 이번 게임은 좀 조용하다? 너무 조용해서 이거 불안해. 뭐야 이거. 이상한 장치가 있고요. 응? 뭐야, 안 돼.
에이, 에이. 오, 퍼즐 완료. 좋아. 여기도 퍼즐이지? 거기 뭐 어떻게 하는 거야? 밑으로 내려가 볼게요. 뭐 어떻게 하라는 거야, 여기선? 확실히 로블록스가 그런가 팔이 좀 짧다. 실제 게임에 비해서 좀 짧아. 원래 실제 게임은 더 긴데 이것보다. 여긴 또 뭐 하는데요? 뭔가 망가진 장난감들이 있습니다. 여기 뭐 퍼즐을 진행하는 공간도 없고. 솔직히 말해서 게임이 재밌진 않아. 오, 이렇게 바꿀 수 있구나. 나중에 그 파이어핸드인가? 그것도 얻을 수 있지 않을까? 불 쏘는 거? 여긴 뭐야? 아, 설마 깬 거야? 이러고? 아, 겁나 시시하네. 아, 괴물도 안 나오고 그냥 깨버렸어. 뭐야? 뭐, 이딴 게임이 다 있네. 게임을 다 해봤는데 뭐 주는 게 딱히 없는 것 같은데. 이런 올라가 볼게요. 뭔가 더 있겠지. 이 게임이 이것만 있으면은 진짜 개망 게임이야. 여기 뭔가 더 있나? 퍼즐 진행하는 거밖에 없어. 여기 뭐 가면 뭐가 있겠지. 그래. 어? 뭔가 있겠지. 없네? <laughs> 아, 망게임이다. 제가 유튜브 하면서 했던 게임 중 가장 재미없던 게임입니다. 자, 오늘 영상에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